시즌 타율 0.250으로 상승 추신수가 25일 한국 시각 미국 텍사스주 알링턴의 글로브라이프 파크에서 열린 2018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오클랜드 애슬레틱스와의 홈경기 8회말 아드리안 벨트레의 적시타 때 홈으로 쇄도하고 있다. 텍사스 AP 연합뉴스 연속 안타 행진이 끊겼던 추신수 36, 텍사스 레인저스가 멀티히트 한 경기 안타 이상 노 안타 행진을 재개했다. 추신수는 25일 한국 시각 미국 텍사스주 알링턴의 글로브라이프 파크에서 열린 2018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오클랜드 애슬레틱스와 홈경기에 2번 지명타자로 선발 출전해 3타수 2안타 1득점을 기록했다. 몸 맞는 공을 포함해 세 차례 출루했고 시즌 타율은 0.237에서 0.250으로 올랐다. 전날 오클랜드전에서 무안타에 그치면서 연속 안타 행진이 6경기에서 멈췄던 추신수는 1회 말 오클랜드의 우완 선발 앤드루 트릭스한테 헛스윙 삼진으로 돌아섰다. 0-0의 팽팽한 접전이 이어진 4회 말에는 선두타자로 나와 트릭스의 3구째 시속 143km 88.8마일 투심 패스트볼을 받아쳐 중전 안타를 만들었다. 그러나 1사 후 아드리안 벨트레의 병살타로 2루에서 아웃됐다에서 1루 뒤지던 6회 말 1사 1루에서는 트릭스와 대결에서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했고 이후 3루까지 진루했지만 득점하지는 못했다. 추신수는 1에서 3으로 점수차가 벌어진 8회 말 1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바뀐 투수 블레이크 트레이넨을 상대로 내야 안타를 쳐 멀티히트를 완성했다. 추신수는 벨트레의 안타로 홈을 밟았다.